오늘의 말씀은 시편 7편 10절입니다. 나의 방패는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 있도다. 말씀의 제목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 시편 7편의 표제는 다윗의 십가욘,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야훼께 드린 노래입니다. 십가욘이란 말의 의미는 정확히 알 수 없습니다. 아마도 음악적 용어가 아닌가 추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시편 7편의 배경은 베냐민인 구시의 말에 따라 야훼께 드린 노래라는 표제에서 알 수 있습니다. 구시가 누구인지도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구시가 베냐민 사람이었다는 것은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베냐민 사람 중 다윗과 관계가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사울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구시라는 사람이 사울 왕을 지지하였던 사람이 아닌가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다윗이 억울하게 사울의 추적을 당하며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 있었을 때 베냐민 구시의 말이 더 위협이 되는 상황이었던 것입니다. 사람의 말은 한 사람을 어렵게 만들기도 합니다. 그 말이 그 사람의 존재를 흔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말이라는 것은 참으로 중요합니다. 다윗은 구시의 말을 듣고 마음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사자같이 나를 찢고 뜯을까 하나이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다윗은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로 간구했습니다. 내 대적들의 노를 막아주십시오. 야훼여, 나의 의와 나의 성실함을 따라 나를 심판하소서. 다윗은 자신의 억울함을 하나님께 고백하며 만약에 자신이 불의했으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여 주십시오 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다윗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10절에서 하나님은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분이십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을 겪고 계십니까? 억울한 일을 당하고 계십니까? 마음이 정직한 자를 구원하시는 하나님께서 판단하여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신뢰하며 담대하게 나가시기를 기도드립니다.